천지 씨 어머니가 뽑아주신 천지 씨의 베스트 컷입니다. 사진 보시죠.
네.
아, 귀여워.
아니, 규현 씨랑 약간 닮았어, 눈이.
네, 초롱초롱해서.
앤디 같기도 해요, 눈이.
정말 이쁘네요.
맞아요.
빨리 열어줘요.
아, 예쁘다.
예, 빨리 열어줘요.
사진 열죠, 예.
자, 열어볼까요? 삼, 이, 일.
아니, 피디님! 왜 모자이크 처리해요, 이상하게?
저것도 여는 거, 여는 거죠?
예.
삼.
삼, 이, 일. 뭐야, 왜 안 열어?
안 열려요.
아니, 모자이크 처리 방송 나갈 때 해도 되는 거잖아요.
예.
에이, 애기 건데 뭐 어때?
어, 그러니까 우린 봐도 되는.
아, 근데 아, 그게 아니라 저렇게 하니까 더, 더 그래.
천지 씨 얼굴 빨개졌어요. 예.
하잖아요, 괜히.
그렇게 바지를 안 입어요. 그렇게 바지를 안 입어요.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윗도리만 입고, 윗도리만 입고.
자신감이 막 넘쳐. 자신감이 막 넘쳐.
어릴 때부터 무슨 자신감이 넘쳐요.
아니, 아니, 그냥 아니.
아니, 무슨 자신감인데.
아니, 그러면
예, 딱 지적해줘요.
예.
어릴 때부터 이제 윗도리만 입고 다녔어요?
네.
아니, 그럼 무슨 계기로 바지를 입기 시작했어요?
이게 저기 소변을 가리려고 이제 그 남자애들은 여자애들보다 쉽잖아요. 그렇게
음.
네네.
벗겨놓고 <laughs> 제가 이제 그리고 또 그애 그게 유난히 또 덥더라고요.
그게 습관이 됐구나.
그러니까 그 뭐 기저귀 뛰니까 이제 하기가 뭐 입기가 싫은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얼마나 애먹었는지 몰라요. 사진이 거의 그냥 저 때는 다. <laughs>
아, 오픈 마인드.
어, 불안한데 이것도. 자, 한번 볼까요?
야, 이때도, 이때도.
네.
왠지 안 입었을 것 같아.
삼, 이, 일.
이.
아, 야외, 야외로 갔구나.
아,
잠깐만요. 이 반응 뭐예요?
아쉽네요.
아니, 바지가 정상적인 사진인데.
그러니까 이게 보다가 갑자기 못 보니까 아쉽네요.
처음이 너무 셌어.
예.
그러니까.
왜 야외 사진을 가져오셨어요?
다음 사진 또 있어요. 자, 기대해 주세요.
기대해 주시고요.
예. 자, 기대하겠습니다.
제발. 오, 이게 너무 컸는데요?
컸어요, 컸어요.
컸어.
자, 보겠습니다. 삼, 이.
삼, 이, 일.
아이, 아이.
뭐예요, 위라도 못지.
근데 저건 너무 컸다, 근데.
위랑 반응, 막 이 반응.
저건 좀 컸어요.
에이. 저 노래 좋아하셔가지고 애기 가졌을 때도 맨날 가셨다면서요.
낳기 전날도 노래방에서 노래를 하고 <laughs> 배가 아픈 거예요.
야.
어.
어.
그래가지고 어머 이상하다 싶더라고요.
네.
그래서 집에를 얼른 갔죠.
어.
며칠 남았는데 느낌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다음날 아침에.
어.
근데 천지 씨 미안한데 앞에 너무 큰 사진을 봐서 뒤에 얘기는 심심하네요. <laughs> 얘기가 심심하네.